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서 제가 전해드리기 전에 제가 이천이십 년 일월 십사일 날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은 밤 열한 시 삼십 분입니다. 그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많이 어두운 때가 됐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왜 밤 열한 시 삼십 분으로 이렇게 주셨냐면 지금 우리 한국은 전쟁이 일어나지 않은 상태죠. 지금 너무, 어, 어려운 참 전쟁까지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위급한 그런 때까지 왔고 그런 시기까지 왔고, 만약에 전쟁이 일어났다, 한국 땅에 전쟁이 일어났다 그러면 환란 안으로 급속하게 들어가는 거죠. 그냥 환란 그 한가운데에 그 태풍의 눈 안에 들어와 있는 거와 똑같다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깨어서 기도하거라, 너희들 깨어서 기도하거라 이런 말씀을 하셨고, 제가 다음 말씀으로 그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서 전해드릴 것인데, 제가 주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제가 보면서 우리가 이 한국교회 우리가 깨어서 한국교회도 그렇고 우리나라 땅에 그 중보기도자를 많이 세워놓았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그리고 한국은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야 되고, 그리고 이 한국을 위해서 성벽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 지금 애쓰고 힘쓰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요. 그런 분들이 얼마나 귀중하고 소중한지 지금 이때에 주님께서 그래서 이 한국이 보호를 받고 있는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고, 만약에 중보 기도자들, 한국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분들, 또 한국 교회에 깨어서 기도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한국의 성벽 역할을 하시는 그런 분들이 한국 땅에 없다면 이 한국도 우크라이나처럼 되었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은 정말 그냥 세상에 파묻혀서 사시는 그런 분들은 이렇게 한국이 어렵고 힘든지 모르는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뜻을 특히 방해하는 그런 자들은 제가 주님이 주신 말씀을 보면서 이들은 정말 뭐 성령 해방죄는 당연한 것이고, 그리고 오히려 이 사람들이 한국 땅을 전쟁 일어나라 전쟁 일어나라 하고서는 그 루시퍼가 좋아하는 루시퍼 소속이 되어 있는 뭐 그런 상태가 되었다는 것이지요. 그런 자들이 휴거를 외친다. 그것은 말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지금 이때에 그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하나님 마음을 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님은 지금 오른편을 쳐다보고 계신데 본인은 왼편을 쳐다보고 있고 엉뚱한 소리를 한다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나 휴거 될 수 있어. 나 휴거 될 거야. 여러분 휴거 되실 겁니다. 나만 잘 따라오십시오. 그게 얼마나 허황된 말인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런 자들은 첫째로 기도를 안 합니다. 기도. 그리고 지금 이때는 내가 사느냐 죽느냐, 이런 지금 우리가 정말 정말 중요한 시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사느냐 죽느냐. 그래서 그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하나님 마음을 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선동의 자리에 앉아 있으면 안 된다. 많은 자들이 선동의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그 하나님과 한마디로 거리가 멀어진 상태로 그냥 자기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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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그런 자들이 미련한 다섯 처녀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다 아시죠? 우크라이나가 어땠는지, 어떤 영적으로 어떤 상태인지, 얼마나 우크라이나도 얼마나 타락을 한 그런 나라가 됐는지 그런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우크라이나 안에도 그 믿음의 자녀들이 있지요. 당연히 믿음의 자녀들이 있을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하신 말씀은 우크라이나 안에도 나의 뜻을 위해서 하나님 뜻대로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뜻대로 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이런 자들이 많았다면 그 땅도 그렇게까지는 되지 않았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자세히 전해드리고, 오늘은 이천이십 년 일월 십사일에 주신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땅이 환난 가운데로 들어가지 않도록 기도하거라. 이 땅이 환난 가운데로 들어가면 너희들의 안위가 보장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이 땅이 환난 가운데로 들어가지 않기 위해 기도하라고 하는 것이다. 태풍의 눈 그 한가운데로 들어가지 않도록 너희들 기도하라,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그 밤 열한 시 삼십 분이 영적으로 제가 처음에 그러니까 주님께서 저에게 그 시계를 보여주셨을 때, 지금의 그 영적으로 밤 열한 시 삼십 분 그 시계를 보여주셨을 때 아니 벌써 이렇게 됐나? 이렇게까지 됐나? 했는데 제가 기도할 때 그 부분을 주님께서 저에게 주셨죠. 그래서 그 부분 놓고 기도할 때 주님께서 이천이십 년 일월 십사일 날 주신 말씀을 또 연결시켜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부분 전해드립니다. 내가 이 땅의 환난 가운데로 들어가지 않기 위해 기도하라고 하는 것이다. 이 땅의 환난 가운데로 들어가면 많은 핍절이 있을 것이다. 핍절은 모자라거나 없다. 이런 뜻이에요, 주님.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때 주님, 무엇이 없어져 버린다는 것이에요. 생명을 영위하기 위한 안식이 주어지지 않는 생활 양식이 끊기는 것을 말한다. 너희들의 삶에서 생활 양식이 끊겨 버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뭐 전쟁 나고 핵이 터지면 우리 휴거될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 그 하나님께 마음을 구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그냥 휴거만 쳐다보는 그런 분들이 이 땅에 많이 계십니다. 한마디로 답답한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 핵이 터지고 전쟁이 났다 그러면은 바로 휴거되면 괜찮은데, 예를 들어서 그런 전쟁이 났고 생활 양식이 끊겼습니다. 그러면은 그렇게 휴거만 바라봤던 그런 자들은 그 머리에서 자기 마음속에서 그 휴거 생각이 하나도 안 날 것입니다. 휴거가 무슨 뭐 휴거, 휴거야. 나 살기 바쁜데, 나 당장 먹을 게 없는데, 너무 배고픈데. 그렇다고 해서 무슨 양식을, 무슨 식량을 많이 비축해놔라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깨어서 성병 역할을 하라는 것입니다. 주어진 환경에서 생활 양식으로 필요한 모든 것들의 공급이 끊기는 것을 말한다. 주님 환란 때는 그렇게 심각하군요. 모든 일들이 순식간에 일어나는 일이기에 어지러운 세상이 되어지는 것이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의 시대는 혼동의 시대다. 착각, 혼합, 오판, 오인의 시대다. 두세 가지가 혼합되어 있는 그런 시대다. 혼란의 시대는 여러 가지가 혼합돼서 우리가 분별할 수 없는, 그 분간할 수 없는 그러한 시대다. 아직까지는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시대다. 아직까지는. 삶이 예전과 같지 않은 그런 혼돈과 모든 것이 뒤엉킨 이 땅이 자기 것이라고 여기는 자들이 자기들 것으로 자리매김하기 위해서 끌고 가는 세상이 임한다는 것이다. 혼돈에, 문란에, 무질서한 그런 세상, 자기들 것으로 자리매김하기 위해서 끌고 가는 세상이 임한다. 그러면 우리가 그런 세상이 임하지 않도록, 그런 세상이 뭐 임하더라도 아주 급속하게 임하지 않도록 첫째는 하나님 뜻이 이루어져야 되고, 두 번째는 우리가 이 땅에서 그나마 좀 편안하게 생활 양식이 갑자기 끊기는 뭐 그런 일들이, 혼란의 시대가 갑자기 임하는 시대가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좀 제발 제가 부탁을 드립니다. 좀 성병 역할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깨어서 선동의 자리에 앉아서 많은 사람들을 엉뚱한 곳에 주목하게 하지 말고 하나님 편으로, 그리고 하나님 마음 편으로 이끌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 우리 자녀들은 지금 준비가 안 되어 있어요. 그런 모든 어렵고 힘든 것들을 받아들일 준비들이 안 되어 있다고요, 주님. 그러한 때가 임하기 전에 내가 세우는 자들의 입을 통해서 전하게 하는 것이다. 예비할 수 있도록 전하게 하는 것이다. 내가 세우는 자들의 입을 통해서 예비할 수 있도록, 무슨 예비를 할 수 있도록 전하게 하는 것이다. 무슨 예비죠? 제가 지금 말씀드리죠. 하나님과 하나가 돼서 관계를 이뤄서 다음 동영상으로 전해드리지만 그 우크라이나 전쟁 일어난 거 하나님이 다 허락해서 일어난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 그 안에 우크라이나 그 나라 안에 정말 하나님을 뜻을 위해서 가는 자들이 있었다면 그 나라가 그렇게까지는 되지 않았을 것이다. 그 말씀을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깨어서 이 땅을 위해서 중보하고 이 땅을 위해서 또 늘 깨어서 성병 역할을 하는 자들이 정말 귀하고 주님께서 그들을 늘 주시하면서 이 땅을 보호해 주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사람을 중시하는 세상이 아닌 나의 말을 중시해야만 하는 그런 시기의 때가 오는 것이다. 사람을 중시하는 세상이 아닌, 그 유튜브에서도 그 선동의 자리에 앉아서 늘 뭐 자기의 그 머리에 그 잡생각, 잡념 늘어놓는 그런 자들 있지요. 그런 사람의 말을 중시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 말하심에 따라서 사람들에게 준비할 수 있도록, 예비할 수 있도록 늘 깨어 계셔야 됩니다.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이 땅이 이렇게 어렵고 힘듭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깨어서 기도해야 됩니다.
내가 세우는 자들의 입을 통해서 전하게 하는 것이다. 오히려 깨어서 기도하고 이렇게 전하는 자들을, 그런 자들을 향해서 돌을 던지고 있습니다. 한국 땅에 많은 어려움이 생기지 않도록 기도하거라. 계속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한국이 어려움에 처하지 않도록 기도하거라. 제가 이렇게 그때 말씀드렸습니다. 주님, 기도할 것이 너무 많네요. 한국 땅도 기도해야 되고 또 미국 땅도 하나님께서 그때 기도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미국 땅을 위해서 또 기도해야 되고 한국 땅도 기도해야 되고 주님, 기도할 것이 너무 많아요. 지금은 저 같은 경우에는 또 인도네시아 그 수마트라 섬을 또 놓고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늘 깨어서 기도하는 첫 번째 평택 미군 기지를 놓고 기도를 하고 두 번째 백령도 땅을 기도합니다. 그리고 인천이 참 중요합니다. 인천, 영적으로 허리 부분이 인천이 됩니다. 인천을 놓고 또 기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에 있는 많은 우리 군인들, 우리 아들 같은 군인들 늘 깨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수마트라 섬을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기도하고 있고, 그리고 푸틴, 시진핑, 김정은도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들 안에 있는 큰 짐승, 그들은 짐승이 들어가 앉아 있습니다. 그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 땅에 많은 어려움이 임하지 않도록 기도하거라. 우리 믿음의 자녀들이 뭐 한국 땅이든 또 미국 땅이든 전 세계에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깨어있지 못하면 그런 푸틴, 시진핑, 김정은 같은 그런 타작 기계로, 그런 자들을 정말 타작 기계로 우리를 타작하는 그런 어마무시한 기계로 하나님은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깨어있지 못하면, 교회들이 깨어있지 못하면 하나님은 그런 타작 기계들, 짐승이 들어간 타작 기계들을 사용해서 우리 믿음의 자녀들, 교회들을 깨어나거라 하시면서 채찍의 막대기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늘 깨어서 한국 땅에는 깨어서 기도를 하고 계시다. 그런 분들, 그래서 주님께서 늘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늘 기도하는 중보하는 그런 자들을 위해서 축복기도 해주거라. 그래서 이 말씀을 해주신 것입니다. 저도 이제껏 주님께서 주시면 주시는 대로 받아서 전했죠. 제가 요번에 우크라이나를 놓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더 깊게, 그동안 주신 말씀을 왜 그렇게 주셨을까? 그리고 왜 그렇게 계속 기도하거라, 깨어서 기도하거라. 우크라이나 그 땅을 위해서 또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제가 받으면서 또 하나님은 또 말씀하셨습니다. 한국 땅에 많은 어려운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거라. 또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제가 보면서 다 메모를 하고 그 주신 말씀을 보면서 아, 우리 한국 땅은 그래서 보호를 해주시고 계시구나. 그런데 모르는 자들은 그렇게 깨어서 기도하고 이 나라의 성병 역할을 하는 자들에게 오히려 하나님 뜻을 해방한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주여 주여 하는 자들이, 그들이 오히려 그 전쟁을 한국 땅에 빨리 전쟁 일으켜주세요. 전쟁 일으켜주세요. 전쟁이 나게 해주세요. 전쟁 일어나게 해주세요. 라고 한마디로 루시퍼에게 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는 자들을 해방했다는 것은, 해방하는 그런 모습은 루시퍼에게 비나이다 비나이다 한국 땅에 전쟁 일어나게 해주세요. 그렇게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성령 해방죄에 걸리고, 당연히 성령 해방죄에 걸리는 거죠. 그러니 얼마나 끔찍합니까? 얼마나 끔찍한가. 또 그런 자들이 휴거를 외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그런 자들의 그런 그 성령 해방죄에 걸리는 자들, 그런 자들 참 불쌍하구나. 영적으로 무지하다 보니까 불쌍하구나. 자기가 죽는 길로 가는 것도 모르고 휴거 휴거. 착각도 참 정도껏 해야지. 무슨 휴거야. 지옥 가게 생겼는데. 그런 생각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늘 깨어서 기도해 주시고 늘 성병 역할을 하시는 귀하신 분들 한국 땅에 많이 계시죠. 그래서 그런 분들 중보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